이번에도 역시 믿고 보는 연기력을 보여주신 전종서 배우님이십니다. 왼쪽 먼저 시선 처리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시선 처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정면 보시고 저희 프로젝트 Y 한번 Y 포즈 가능하실까요? 네. V 포즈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그 꽃받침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Y 꽃받침 포즈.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손인사 한번 하시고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 한소희 배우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미선 역으로 또 굉장히 강렬한 역할을 보여주셨습니다. 왼쪽 먼저 시선 처리 부탁드릴게요. 오른쪽도 시선 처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보시고 저희 프로젝트 Y의 다양한 포즈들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가락으로 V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인사 하면서 네, 저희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소희 배우님은 자리 계셔주시고요. 저희 전종서 배우님이랑 같이 네, 두 분의 two shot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아이코닉한 두 배우의 만남으로 정말 화제를 많이 모으고 있는데요. 네, 네, 왼쪽부터 한번 같이 보실게요. 네, 왼쪽 한번 봐주시고 왼쪽 시선 처리해 주시고요. 네, 가운데 시선 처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도 시선 처리 부탁드리고요. 네. 네, 정면 보시고 한번 저희 V 포즈 한번 해볼까요? 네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선 역할의 한소희라고 하고요. 새해에 이렇게 좋은 영화로 찾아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 역시 감독님처럼 너무 떨리는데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종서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극장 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너무 궁금한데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께서도 이제 어떤 점의 매력에 끌려서 이 영화를 선택하게 되셨는지 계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소희 배우님부터. 네.
네, 일단 표면적으로는 좀 강해 보일 수 있는 캐릭터지만 되게 누구보다도 연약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이중적인 면모들이 저한테는 좀 꽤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 또래 같은 배우가 만나서 같이 힘을 이끌어 나가면서 영화를 진행할 수 있다는 점과, 그리고 이제 다른 선배님들 그리고 또 여기 안 계신 배우분들의 캐스팅 소식을 듣고도 더 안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저 역시도 버디물이라는 점에서 가장 큰 매력을 느꼈던 것 같고, 대본상에 적혀있는 것보다 숨어있는 매력들이 많아서 그런 거를 찾아내면서 표현할 수 있는 지점들이 많이 있겠다라는 걸 생각을 해서 이걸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바쁘게 촬영했던 것 같은데 벌써 이 영화를 추억하면서 떠올려야 되는 시간이 왔다라는 게 좀 실감이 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신록 선배님이랑 영수 선배님은 이제 한번 빠지고 뒤엉키셨고, 여기도 빠지셨고, <laughs> 저기는 거의 이제 병상에 누우셨고 이제 돌아가셨고, 네, 하니까 이제 되게 촬영 때 힘들었는데 생각해보면은 힘든 게 <laughs> 아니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그리고 지금 가장 생각나는 씬은 그냥 엔딩에서 정말 되게 어떻게 보면은 미성숙한 방법으로 이 인생을 바꿔보려고 했던 이 두 명의 친구가 앞으로 우리 어떻게 살아갈까 모르겠다라고 끝나라는 그 정답이 없는 그 결말이 가장 생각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이제 정연수 <laughs> 선배님께서 너무 멋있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뭔가 여배우로서의 그런 만들어지기 쉽지 않은 그런 장르와 어떤 보기 드문 그런 것들에 있어서 끊임없이 도전을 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한 배우로서 이런 프로젝트 Y라는 작품에 참여를 했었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되게 큰 의미로 다가왔었었고요. 근데 이제 제 옆에서 함께 해주셨던 또 소희 배우와 찍었었던 모든 장면이 저는 사실 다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근데 그리고 또 이제 그 옆에서 이제 함께 해줬었던 지금 같은 자리에 <laughs> 앉아있는 저희 다른 선배 배우님들과 또 이제 동료 배우분들의 찍었었던 그런 장면들도 다 기억에 남고 아쉬움도 많이 남고 이렇게 해봤으면 더 좋았겠다 하는 욕심들도 많이 남지만 정말 <laughs> 영화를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한 상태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대중적으로 보여졌을 때 그것도 정말 궁금하고, 근데 추운 날 정말 영화를 찍기 힘든 시기에 다들 간절한 마음으로 찍었었던 하나하나의 장면들이 만들어낸 결과이기 때문에 어디 하나 기억에 남지 않는 장면들은 없는 것 같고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네.